오늘은 구례 화엄사를 답사하고 이어서 오후에는 화엄사에서 오산 정상에 오르는 곳에 자리잡고 있는 사성암을 찾아보기로 하였습니다. 이 사성암은 원효대사 외 네 명이 수도 정진하였다는 그러한 그 암자로 알려진 곳입니다. 이곳은 전라남도 구례 오산에 자리하고 있는 사성암입니다. 이 사성암의 유래에 의하면 백제시대 때 암자를 창건했고, 그 창건 이후에 경산 출신인 원효성사, 또 의상대사, 진각국사, 도선국사 등이 여기에 수도했다 해서 사성인이 있었던 곳이다 해서 사성암이라 이렇게 붙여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앞에 깎아 세운 듯한 절벽 위에 우뚝 솟아있는 저 정각은 원효성사께서 직접 큰 바위에다가 약사여래 불을 손가락으로 바위를 긁어서 조성했다 하는 마의 약사불이 있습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은 이 주변 공사 관계로 현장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그림만 볼 수 있다는 것이 매우 안타깝고 친근하지 못하는 마음이 매우 안타깝습니다. 하지만 경산 출신인 원효성사께서 이곳 오산 정상까지 찾아오셔서 이 넓은 바위에다가 손으로 불상을 조성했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고, 그로 인해서 이 일대가 약사여래 도량이 되었다는 것입니다. 이 일대 설화에 의하면요, 원효성사가 도선국사, 의상대사, 진각국사 등과 함께 이곳에 주석하면서 늘 약사 부처님을 생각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약사 여래 부처님을 조성하기 위해서 백일 기도도 하고, 그로 인해서 약사여래불 조성하기를 발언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좀처럼 그 발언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, 어느 날 아침 공양을 마치고 내려가는데 평소에 보지 못했던 넓은 그 바위를 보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자리에서 원효 성사는 삼배를 하고 바로 그 바위에 엎드려서 자기의 열 손가락으로 이렇게 긁어서 바위에 홈을 파서 불상을 조성했다. 그렇게 하니까 온 손가락이 피투성이가 되고 손톱은 전부 닳아가 뭉그러지고 이렇게 피를 흘렸는데 그 불상을 마지막까지 조성하고 난 뒤에 혼절했다 하는 그런 설화가 남아 있습니다. 뒤에 이 광경을 전해 들은 그 시자들과 같이 있는 동료 스님들이 올라와서 급히 원효 성사를 그 안방으로 이래 모시고 간호를 했는데 성사께서는 한잠을 자고 턱 일어나니까 자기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약사여래불을 조성하면서 온 열 손가락이 다 닳아서 피투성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깨어나서 탁 보니까 손가락이 그대로 있더라는 것입니다. 전혀 닳지 않고 흠 하나 없이 멀쩡하다는 것이죠. 그래서 급히 뛰쳐 올라가서 약사 여래불, 즉 자신이 조성한 약사 여래불에게 큰 절을 하면서 약사 여래불의 넓은 지혜와 또 자비에 감탄하였다 하는 그런 설화가 전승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현장들을 그림으로 보면서 원효 성사께서 남기시고 또 그 밖에 세 분의 큰 스님께서 남기신 그 도량들을 이곳저곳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
약사 여래불 약사 여래불 약사 여래불 약사 여래불 약사 여래불 약사.